야, 십사 퍼센트야. 충전이 됐다고 생각하니?
안녕하세요. 잘 살고 싶은 삼십 대 백수 쑥쑥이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영상을 예쁘게 찍고 싶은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프로 블로거인 갬성쟁이 친구를 만나 이것저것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우선 주문을 합니다.
아, 근데 일상은 진짜 못할 것 같아. 난 특별한 그게 있어야 돼. 나 사실 화장 안 하고. 괜찮아. 나 혼자 찔려서 말했어.
뭐?
나 혼자 찔렸어.
어.
모든 순간을 기록하는 프로 블로거 옐님입니다.
어.
이거 언니 연어 쪽에 뿌릴게요, 얘는.
어.
친구가 블로거를 운영한 지 삼 년에서 사 년이 되어가는데 한 가지를 꾸준히 한다는 건 정말 멋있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거라 근황을 이야기할 줄 알았는데 맛있다는 이야기와 블로그와 유튜브 이야기뿐입니다. 저는 친구가 블로그도 점점 커지고 활동적이라 블로거가 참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 고민이 없어 보였는데 친구도 나름대로 고민이 많았습니다. 역시 쉬운 일은 없습니다. 밖으로 자리 잡아서 추웠지만 브런치는 아주 맛있습니다.
원래 언니가 나와야 되는 거야.
아, 난 턱만 나오기 때문에.
카메라와 아직 내외 중입니다.
좀 먹어도 돼요? 언니 뭐 먹고 싶었어?
멋있게 리드하는 행궁동 마스터 엘님 멋있습니다.
나 찰흙. 응.
이렇게 카페에 들어와 감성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예쁘긴 하다.
항상 내가 찍은 사진을 볼 때 뭔가 알 수 없는 구린 느낌이 뭘까 너무 고민이었는데 생각의 전환이 필요했습니다.
와우. 아, 진짜 배워갑니다.
아, 언니 접니다.
아, 배워가요.
갬성충 접니다.
생각지도 못하면, 와우, 진짜 배워갑니다.
이 인싸 친구가 멋있기만 합니다.
어, 너무 예뻐. 너, 나 그 사진 찍은 거 나 공유해도 돼?
당연하죠.
식당에서 창가로 옮겼을 뿐인데 사진이 너무 예쁩니다.
어머머머머머, 어머.
뭐야? 반응 뭐야?
뭐야, 뭐야, 사진 뭐야? 어, 이런 꿀팁을 내가 유튜브에 공유해도 될까?
아니, 아니 언니 이게 뭐 하는 팁이에요?
아, 왜 나 멍청해. 나 왜 이런, 이, 이런 생각을 한 번도 못했지?
감성충들이랑 다
이게 내가 너무 얽매여 있어서 그래. 이 그 체면에, 체면에.
어디에
체면에 얽매여 있어서, 아, 이런 건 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
No, no.
너무 예뻐.
감성이 필요할 때 감성충을 찾으세요.
어, 나 너한테 이, 너랑 자주 놀래. <laughs> 나 이런 감성 배우고 싶어.
저도 그래서 찍어봤는데 친구만큼은 안 예쁩니다.
됐어, 됐어.
응, 고소해.
음, 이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 안 시원한데, 그쵸?
응, 뭐지? 어. 아니, 아니.
칼질은 갬성쟁이도 어쩔 수 없는 영역입니다. 해가 사라지기 전에 옥상으로 가야 한다고 리드하는 옐님. 멋진 결과를 위해선 역시 노력이 필요합니다.
아, 무서워.
아, 이제 좀 안 것 같아?
제가 먼저 구도를 제안했습니다. 칭찬받았습니다. 어느새 해가 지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캐롤과 함께 이십일 년도 이렇게 가는구나 라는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웨이팅이 있어 밖에서 알 수 없는 어딘가를 보며 분위기를 잡아봅니다. 카메라를 절대 보지 않는 옐님, 프로입니다. 크리스마스 인테리어로 연말 느낌이 가득한 레스토랑입니다. 추위에 떨었던 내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듯한 플레이팅입니다. 블로그 포스팅을 위해 열심히 찍는 친구입니다. 꽤 즐기는 듯한 모습이 정말 보기 좋습니다. 저도 유튜브 촬영을 좀 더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블로그를 긴 시간 동안 운영해서인지 이미 루틴이 몸에 배어있다고 합니다. 아직 저는 의식하고 있어야 해서 즐거우면서도 피로가 있는데 꾸준히 하다 보면 언젠가는 친구처럼 나만의 루틴이 생기겠지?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유럽 가정집에 놀러 온 느낌.
응.
샐러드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다 맛있었습니다.
예린아, 정말 연말 같아.
언니는 크리스마스 안 나오나요? 오늘 나.
응, 어, 나 안 나, 나, 나 시험 준비하는 거 있어가지고 안 나올 계획이야.
백수에게 크리스마스는 사치입니다.
아니, 얘는 나 운동 하지도 않았는데 뭘 운동이 끝났냐고 물어보는 거야? 애플워치가 나보고 운동 끝났니?
아, 거, 걸어서 그런가 봐.
치즈.
와우.
주문한 음식들이 하나둘씩 나옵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맛있는 음식들로 어떻게 찍어야 맛있게 찍힐까 이리저리 고민하고 찍었습니다. 방송에 인서트도 유심히 봐보고 유튜브 영상도 봤는데 어렵습니다. 프로들의 세계는 역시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찍어봅니다.
그리고 여기 전에 왔을 때는 밥 다 먹고서는 그냥 이렇게 앉아서 떠들 때도 있잖아요. 유럽의 작은 한 친구 가정 마을에 놀러 온 거야, 우리.
어, 할머니.
레스토랑 분위기가 너무 유럽 할머니 집 온 기분이라며 없는 유럽 할머니를 찾습니다.
왜 안 했다 몰라.
몰랐어.
블로그에도 썸네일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블로그를 하는 친구를 만나니 음식 찍는 것도 눈치가 안 보고 서로 즐기면서 촬영을 했습니다. 사실 다른 친구들이 눈치를 주는 건 아닌데 저도 모르게 눈치를 보나 봅니다. 친구와 밥을 먹는 동안에도 끊임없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와우.
요즘 회사도 안 가니 집안에서 반복되는 일상이 무료해질 때쯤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 요즘 최대 관심사에 대해서 열심히 이야기를 하니 시간이 너무 부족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밥을 먹고 친구와 여기저기 걸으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즘 들어 하나쯤 자신을 보여줄 공간을 운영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는 친구를 만나니 조금 신이 났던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잡아줘. 아, 됐다. 어? 아우씨.
너무 귀엽다.
어. 나왔어, 나왔어.